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펠트지에 그림을 그려넣는 니들펠트 작업을 해볼 거예요. 필요한 준비물은 황색 양모, 아이보리색 양모, 분홍색 양모, 흰색 양모, 검정색 양모, 그리고 3mm와 3.5mm의 눈알, 1구 바늘, 소프트 펠트지와 액자입니다. 접착제와 송곳, 바늘과 실, 가위도 필요해요. 제가 오늘 참고할 일러스트는 이 그림이에요. 먼저 펠트지 위에 황색 양모를 조금 말아서 라이언의 얼굴을 만들어줄 거예요. 가운데 먼저 고정해주고 바깥쪽은 사선으로 찔러서 크기를 줄여주면 돼요. 황색 양모를 같은 양으로 2개 준비해서 귀를 만들어줍니다. 몸통도 같은 색으로 가운데 먼저 찔러서 자리를 잡고 바깥쪽을 정리해 줄 거예요. 같은 색의 양모를 길게 말아서 팔을 만들어주고 몸통 모양도 살짝 수정해줍니다. 두 캐릭터가 겹쳐져 있어서 라이언 위에 춘식이를 올려줄 거예요. 라이언의 얼굴을 만들었을 때랑 똑같이 바깥쪽을 사선으로 찔러서 크기와 모양을 잡아주세요. 같은 색으로 몸통과 팔을 만들어줍니다. 춘식이는 귀가 작은 편이라 머리 쪽을 살짝 잡아당겨서 귀를 만들어줄 거예요. 잡아당긴 부분을 살살 찔러서 정리해줍니다. 이제 표정을 넣어줄 건데 송곳으로 뚫어서 눈알을 넣어주고 살짝씩 옮겨서 눈의 위치를 잡아주시면 돼요. 라이언은 3.5mm 눈알을 사용했어요. 검정 양모를 얇게 비벼서 라이언의 눈썹을 만들어줄 건데 하나를 길게 준비해서 양쪽 눈썹의 두께를 비슷하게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하얀 양모와 검정 양모를 동글동글 말아서 코와 입을 만들어줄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춘식이에게도 표정을 넣어줄 거예요. 수염 부분은 짧고 얇아서 바늘과 실을 이용해서 넣어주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분홍 양모로는 고양이의 젤리 발바닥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라이언과 춘식이는 완성인데요. 액자에 넣으면 조금 허전할 것 같아서 흰색 양모로 사진 텔까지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펠트지를 이용해서 니들펠트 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덩어리로 작업하는 게 힘드셨던 분들은 이렇게 단면만 입체적으로 만들어보는 방법도 있으니까 즐겁게 만들어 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